그것들을 노래로 그리고 퍼포먼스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 나서 그리고 눈앞에서 여러분들이 웃어주시고 또 눈물 흘려주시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여주신 덕분에 조금 좀 용기가 더 생긴 것 같고요. 오늘 그 덕분에 저희도 무대 위에서 우리 댄서분들도 밴드분들도 모든 스태프분들도 다 같이 아, 우리 이 공연 하길 잘했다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오늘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그리고 우리 또 내일 있으니까요. 네, 모레도 있고, 네.
내일이 오니까.
<laughs> 내일은 오니까, 예.
내일이 오니까.
여기서 마무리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마지막 곡.
이 노래는 정말 엔딩곡에 너무 찰떡인 곡이죠.
네. 그렇습니다.
사운드 들으시면 바로 아실 수도 있어요.
이것도, 네, 정말 오랜만에 부르죠?
불러볼까요?
자, 아니, 제목은 오늘 얘기하지 마시고.
제목! <laughs> 일단 여러분들 손을 머리 위로 올려주시면, 다 같이 올려주시면 바로 다음 곡, 마지막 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부르겠습니다. Let's go!